반면 판호입니다. 더 포레스트의 신규 유저가 많아졌으니 시작할 때 알아야 할 팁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인게임 속에선 잘 나와있지 않고 알아두면 생존에 큰 도움이 될 만한 팁들입니다. 식인종의 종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존 무리에서 추방된 마른 식인종과 기존 무리에 속하고 있는 정규 식인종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마른 식인종은 굉장히 굶주리고 있기 때문에 즉시 공격을 합니다. 심지어 자기 동료까지 먹어요. 하지만 정규 식인종은 마른 식인종과 다르게 즉시 공격을 하지 않고 경계를 합니다. 굶주리지 않았으니까 낯선 사람들을 경계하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때리기 전까지는 싸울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동물의 가죽을 뜯거나 식인종과 싸울 때 몸에 혈흔이 묻게 됩니다. 몸에 혈흔이 묻으면 감염이 되거나 힘이 약해지고 받는 피해가 많아집니다. 그래서 생존에 큰 지장이 있겠죠. 피가 묻으면 재빨리 물에 몸을 담가서 씻어주셔야 됩니다. 식인종은 더 포레스트에서 가장 자주 보게 되는 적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식인종은 생존에 필요한 아이템을 많이 주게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식인종을 태워서 나오는 뼈가 있습니다. 뼈는 뼈갑옷을 만들거나 장비를 만들 때 사용이 되기 때문에 정말 많은 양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은 이빨입니다. 식인종과 싸우면서 자동으로 얻게 되는 이빨인데요. 식인종을 때릴 때마다 이빨을 줍니다. 이빨은 인벤토리에 있고 이빨과 수액과 도구를 섞으면 도구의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이빨로 공격력을 올리면 상승치의 절반의 공격속도가 떨어지므로 깃털을 섞어서 공격속도도 올리는 게 좋습니다. 함정은 생각보다 자원이 많이 들지 않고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방어를 하기 적합합니다. 작은 함정보다는 고급 함정이 좋습니다. 나무 막대기 한 개로 식인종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개를 설치해두고 잘 걸리기만 하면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하겠죠. 모든 전투 게임들은 단축키가 있어야지 장비를 바꾸거나 소모품을 사용하기에 편리합니다. 화면의 100%를 차지하는 가방을 매번 열어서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불편하므로 단축키를 사용해야 합니다. 단축키를 설정하는 방법은 원하는 도구를 제작대에 올려서 가방과 조합을 하면 단축키 지정이 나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포레스트를 시작할 때 알아야 할 팁 5가지를 소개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면.